자, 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어제 밤부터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오늘 아침에 온 세상이 깨끗해졌습니다. 공기도 맑고. 그런데다가 저는 잔디밭 옆에 있으니까 풀냄새도 좋고, 아직 뭐 햇살은 따갑지만 상대적으로 이렇게 바람이 아주 쾌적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쉬고 있는 거죠. 그 다른 덤프 일을 하는 친구가 제 영상을 보더니, 친구야 너무 조바심 내지 말아라. 기다리는 것은 뭐 느긋하게 기다려야 되는 거지, 너무 그렇게 조바심을 내면은 몸도 마음도 좋지 않다, 뭐 그런 이제 표현을 쓰더라고요. 게다가 오늘 또 아침에 또 연락 왔습니다. 어, 아침 아홉 시가 조금 지났는데 아마 반대가리 하고 퇴근하는 길이다 라고 이렇게 뭐 애 달구려고 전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차분하게 그렇게 기다려라 뭐 그런 얘기를 하네요. 저는 뭐 친구처럼 그렇게 높은 유리한 지역에 유리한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뭐 더 낮아져야 되겠죠. 하지만 오늘 느낌에 뭔가 연락이 올 것 같아요. 그때까지 저는 뭐 책도 좀 보고 차도 한잔 마시고 느긋하게.